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고요. 호의 길이가 삼 파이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중심각과 호의 길이가 주어져 있으므로 우리는 반지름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호의 길이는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육십이잖아. 얘를 계산을 했더니 삼 파이다라는 거거든. 약분 약분하면 육육에 삼십육 맞죠? 약분 약분하면은 잘 보세요. 삼분의 일 r 파이 파이 똑같이 있으니까 없애준다라고 한다면 삼분의 일 r이 삼이다. 따라서 r 값은 얼마? 구 센티미터다. 반지름이 구래요. 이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세요라고 했기 때문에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구구 팔십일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 몇 도? 육십 도. 약분 약분 육. 맞지? 또 삼으로 약분 삼, 이, 육, 삼, 이, 육, 삼, 칠에 이십일. 따라서 정답은 이분의 이십칠 파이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